제가 이번에는 또 몸매 관리 저희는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쵸?
그쵸.
거기에 또 도움이 되는 아이를 가져와 봤습니다.
오.
저도 요즘에 느끼는데 이제 살이 확 쪄서 잘 안 빠지는 거예요. 노력이 너무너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꾸준히 부담 없이 계속 관리할 수 있는 아이를 가져와 봤습니다.
오.
리뷰로그 플레이!
맛있겠다.
무엇일지 여쭤보고 싶어서요.
그 아무나라는 게 혹시 지영 씨가 원하시는 거예요. 와, 오늘따라 진짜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여러분. 배가 아주 아주 과식했습니다.
과식 이실직고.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요즘 제가 살이 쪄서 체중 관리 중인데 참지 못하고 또 많이 먹어버렸네요. 하지만 이럴 때 챙기면 좋을 아이템을 미리 찾아봤죠. 짠! 바로 디다에서 나온 디다샷입니다. 강렬한 핫핑크 색상이 눈에 확 띄면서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한 포씩 이지컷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먹기에 딱일 것 같아요.
일단 컴팩트 하는 것 너무 중요하죠.
여기에는 미국에서 화제인 다이어트 신성분이 들어있어서 저처럼 좀 이렇게 과식한 상태에서도 체내의 지방이 흡수되지 않도록 배출되도록 도와주는 아이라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완전 중요하죠.
이런 효자 같은 아이가 또 나왔습니다. 이게 무려 이백이 칼로리 정도가 소모된다고 하는데 대단한 수치 아닌가요? 그리고 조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불규칙한 식사로 찾아오는 화장실 문제도 이 한 포로 깔끔하게 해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은밀한 부분까지 도와주다니 아주 센스가 넘치는 아이죠, 여러분? 그러면 한번 바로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한 번에 되게 간편하게 뜯기거든요. 제가 지금 집에
가루예요?
네, 가루예요.
보리차밖에 없더라고요.
음.
아, 가루구나.
<laughs> 보리차에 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색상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약간 그 요즘 유행하는 포션 같아요. 헉, 너무 예쁘다. 맛있게 생겼어. 그럼 일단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음, 음, 음. 예전에 그 유행하는 석류맛 음료 있잖아요. 석류 맛이에요. 너무 맛있다. 음. 어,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 석류 맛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이게 좀 그냥 밥 먹고 디저트 먹는 느낌이에요.
입에 넣자마자 느껴지는 이 청량함이 있어.
어디 카페 가서 에이드 같은 거
막
맞아, 맞아, 맞아.
사먹는 것처럼.
청량한데요, 되게?
그죠?
아니, 맛도 있고 다이어트 도움도 되고 이 정도면 과식하고 먹으면 죄책감을 조금 덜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진짜 맛있어. 여러분, 먹고 싶은 거 꾹 참으면서 하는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하시고 건강이랑 맛을 모두 챙기는 다이어트를 해보자고요. 음. 그럼 여러분, 이만 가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
먹어보고 싶은데요?
너무 귀여워. 사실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가 맛있기가 힘들잖아요.
맞아.
맞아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드셔보시라고
음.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아요.
궁금했어요.
물에 타 먹어볼까요, 저희?
아.
아, 그것도 아주
이거 근데 되게 재밌다.
오, 너무 예쁘다.
예쁘죠? 색깔 예쁘죠?
응.
완전 이렇게 shake it shake it 흔들고.
이거.
음.
음. 어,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네, 석류 음료랑 맛이 비슷해요.
맛있죠? 맛있죠?
석류 음료보다 더 맛있어요.
맛있어서 그냥 쭉쭉 들어가는데요?
음.
음.
와.
실시!
어, 대박. 다 마시는 거예요?
와.
와, 귀여워.
<laughs>
<laughs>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먹으면 배부르겠어요.
저 이제 죄책감 덜어낼게요. <laughs>
저도 이거를 과식한 날 먹어봤거든요.
음.
그랬더니 다음날 더부룩한 거 없이 편안하더라고요.
어.
어.
그리고 이게 식후 혈당 수치가 오르잖아요. 그 수치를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네.
음.
아, 그거 진짜 중요한데.
그쵸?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유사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미국의 에스씨아이급 논문에 인증까지 받은 아이라고 합니다.
오.
잘은 모르지만 높은 급의 논문인
오. 오, 그러니까 그런 것
그렇죠.
것 같은 느낌이죠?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확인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어. 와.
음.
더욱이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뭔가 유지어터나 다이어터들한테 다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음.
먹으면서 운동을 하자주의였는데 이런 제품이 있으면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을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음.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또 해볼게요.
어.
평생 자극적이지만 매콤하고 중독적인 마라탕만 먹기, 기름지지만 고소하고 담백한 곱창만 먹기.
아!
어렵다. 어, 저는 마라탕이요.
오, 매콤.
오.
곱창 먹으면 살 빠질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먹다 먹다가 물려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어. 너무 맛있는데 먹다 보면 좀,
아.
음.
네, 느끼함이 있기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요.
음.
때문에 아무래도.
음.
맞.
제가 매콤한 것도 좋아하고 느끼한 것도 잘 먹지만 저도 마라탕?
아, 마라탕.
오.
아, 매운 걸 너무 잘 먹기 때문에 마라탕 없이 또 살아갈 생각을 하면 또 속상합니다.
지영 씨는요?
지영 씨.
저는 뭐 이것만 먹으면 상관없지 않을까요? <laughs> 요 아이 있으면 그래도 강박 같지 않고 먹고 싶은 거
음.
음.
먹으면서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